5화 더 가까워지는 이유. 등장인물 지훈, 다운, 민재, 소정. 1. 점심식당 앞. 민재가 신나게 메뉴판을 보며 떠든다. 지훈은 웃고 있지만 어딘가 계속 뒤를 힐끔거리며 다운을 신경 쓰고 있다. 민재, 야, 너 예전엔 이런 데 좋아했잖아. 기억 안 나? 지훈, 응, 기억나지. 하지만 눈은 자꾸 뒤쪽을 본다. 다운은 이미 회사 방향으로 돌아가고 있었다. 지훈의 표정이 순간 흔들린다. 2. 식당 안점심 중. 민재, 지훈아, 너 요즘 많이 달라졌더라. 예전엔 사람들 챙기느라 바빴는데 이젠 너도 좀 여유 있어 보이고. 지훈, 애써 웃으며, 그래, 그냥 회사 다니면서 좀 변했나 봐. 민재, 근데 아까 그 남자 다운씨? 너랑 사이 좋아 보이던데. 지훈은 젓가락을 멈춘다. 지훈, 그냥 회사 지인이야. 민재, 지훈아, 넌 거짓말하면 귀 뒤가 빨개지거든. 지훈은 크게 당황한다. 지훈, 아니야, 진짜로 그냥. 민재, 부드럽게, 괜찮아, 말 안 해도 알아. 너 그런 표정 누군가 신경 쓸 때만 나오잖아. 지훈의 마음이 복잡해진다. 3. 오후 사무실 복도. 지훈이 회의 끝나고 복도로 나오는데 다운과 마주친다. 둘 다 잠시 멈춘다. 지훈, 아까 점심은 잘 먹었어? 다운, 응. 근데 너는 잘 먹었어? 지훈, 머뭇, 그냥 대충. 다운은 지훈의 표정만 보고 바로 눈빛이 변한다. 다운, 기분 안 좋아 보여. 지훈, 아냐, 그런 건. 다운, 한 걸음 가까이. 지훈아, 너 오늘 나 신경 쓴 거 맞지? 지훈은 반대로 한 걸음 뒤로 물러선다. 지훈, 그냥 너가 갑자기 갔길래. 다운, 그래, 너가 신경 썼다고 해서 기분이 좀 좋아졌어. 지훈 얼굴이 붉어진다. 4. 퇴근 후 회사 근처 골목. 비가 살짝 내린다. 지훈이 건물에서 나오는데 다운이 우산을 들고 기다리고 있다. 지훈, 또 기다렸어? 다운, 응, 오늘 너 표정이 계속 신경 쓰였거든. 우산을 같이 쓰자고 다가온다. 간격이 너무 가깝다. 지훈, 내가 왜 신경 쓰였는데? 다운, 지훈과 눈 마주치며 너 좋아하는 사람이 민재면 어떡하지? 그 생각이 자꾸 나서. 지훈은 순간 숨이 턱 막힌다. 지훈, 아니야. 다운, 뭐가 아니야? 지훈, 그런 사람 아니야. 나랑 어울리고 나 챙겨주는 사람. 그거 너야, 다운아. 순간 둘의 눈빛이 고여있는 비처럼 흔들린다. 아주 짧은 순간 바람이 불고 우산이 흔들린다. 다운이 자연스럽게 지훈의 허리를 잡아 가까이 끌어당긴다. 다운, 지훈아, 그 말 지금 한 거 진짜지? 지훈, 작게 하지만 확실하게. 응. 다운의 표정이 처음으로 부드럽게 풀린다. 다운, 그럼 나 이제 멈출 생각 없어. 둘 사이 거리는 거의 닿을 듯 가까워진다.